어, 어, 십육 절부터 읽고요. 마지막 이십일 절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 제가 천천히 읽어, 먼저 읽겠습니다. 오바댜, 예, 아합의 그 신하 중에 한 사람이죠. 예, 우리 요즘 말로 말하면 국무부 장관 같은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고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려 하러, 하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에 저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네냐? 너가 바로 그 사람이냐? 이제 그런 얘기죠. 십팔 절 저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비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쫓았습니다. 그런즉 보내어 온 이스라엘과 이스라엘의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인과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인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보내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을지니라 하니 백성이 한 말도 대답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예, 우리 오늘은 같이 끝나요. 예, 예, 오늘 그리고 우리 한나 여선교에서 예, 우리 아침을 준비했으니까 아침 같이 나누고요. 그리고 어, 기도 요거 끝나면서 같이 제가 예, 기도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 드리면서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고요. 그리고 내일 서머타임, 서머타임 해제됩니다. 한 시간 이럴 땐 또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한 시간 더 자는 것 같아서. 예. 그리고 우리 이 부 예배가 내일부터 열 시 삼십 분입니다. 예, 여러분 각 가정교회별로 서로 좀, 예, 이렇게 헷갈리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카톡도 좀 보내주시고 그렇게 해주세요. 예배 드리는데 지장이 없도록. 예. 자, 여러분 뭐 우리 이 갈멜산 뭐 오를 때마다 이 주제에 대한 이야기, 이 내용은 뭐 워낙 많이 이야기해서 거두절미하고, 예. 여러분 여기 그 바알 선지자, 예. 바알 선지자, 이게 다 가나안의 다 신들입니다. 예. 가나안 칠족들 거했던 그 가나안의 주요 신들, 신들의 이름인데 이 바알, 아세라, 이게 바알이라고 하는 말이 로드, 주인이라고 말이고요. 소유자라는 뜻입니다. 오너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알. 그 다음에 이 아세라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우리 아, 이 말을 쓰고 싶지는 않은데 그러나 뭐 번역하는데 영어의 해피니까 그냥 행복이잖아요. 행복. 복된 거. 그게 이제 아세라라고 하는 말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 당시에도 그 당시에도 어, 지금부터 한 이천구백 년 전에 사람들도 우리랑 똑같이 이천구백 년이 지난 우리 미국에 살고 있는 우리들하고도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그 사람들이 추구하는 게 그런 거거든요. 뭔가를 소유하게 만들고, 하나님이 아닌, 말로는 그렇게 안 하죠. 이런 것들이 주인이라고 이야기 안 하죠. 물건이, 재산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이야기는 안 하겠죠. 그런데 교묘하게 그런 것들이 나도 모르게 주인이 되고, 살면서 성공, 번영, 축복, 뭐 이런 거 다 추구하는 거죠. 이천구백 년 전에도 여전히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오늘 엘리야 선지자가 그 사람들을 모아놓고 하는 얘기가 그런 얘기잖아요. 하나님이냐, 바알 선지자냐. 이 두 사이에서 사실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믿는 사람들의 모습하고도 많이 비슷하지 않아요? 어떤 때는 하나님이야. <laughs> 어떤, 어떤 때는 하나님이야. 그리고 뭐 너무 잘 돼. 뭐 너무 잘 돼. 진짜 말 그대로 소유도 많아지고 재산도 많아지고 막 이럴 때는 하나님이 무시가 되는 거지. 무시는 안 하지. 그러나 마음속으로는 그렇게 얘기는 안, 그러니까 말로는 그렇게 안 하지만 나도 무의식 중에 부지부식간에 하나님보다는 이걸 더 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본 거지. 그러니까 이 엘리야 선지자가 다 모아라, 모아. 그래가지고 딱 얘기를 두 사이에서, 여기 두 사이, 두 사이라고 하는 말이 오피니언이라고 한 말로 번역이 됐어요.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냐 <laughs> 바알이냐, 여기에서 이런 두 사이에서 왜 왔다 갔다 하냐, 절뚝발이 걸음하고 있냐, 맨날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어떤 때는 하나님, 어떤 때는 바알, 어떤 때는 소유, 어떤 때는 하나님, 어떤 때는 재산, 어떤 때는 하나님, 어떤 때는 돈, 어떤 때는 물질, 재산. 저는 아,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오 일 동안 이렇게 갈멜산에 오르면서 여러분에게 이런 얘기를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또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른 생각을 가지신 분이 있으면 저한테 오셔서 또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요한계시록에 보면 십이 장과 십삼 장은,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는 사탄의 마귀 이 정체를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옛 뱀, 용, 그게 이제 천하를 꾀는 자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십삼 장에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온대요. 그리고 반 정도, 한 십 절까지가 그 바다에서 온 짐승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십일 절부터 마지막 십팔 절까지가 땅에서 나온 짐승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세 가지를 가리켜서 사탄의 악한 영의 삼위일체라고 얘기합니다. 사탄, 그 다음에 바다에서 나온 짐승, 땅에서 나온 짐승. 근데 이 바다에서 나온 짐승이 적 그리스도입니다.
땅에서 나온 짐승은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거짓 선지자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여러분 나중에 가서 보세요. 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바다에서 나온 짐승의 모습을, 저는 그 옛날 사도 요한 때는 그 바다에서 나온 짐승을 적그리스도라고 얘기하는데 그 적그리스도가 누구냐? 로마 제국이다. 이렇게 해석한 사람이 많아요. 그 당시에 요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 쓸 그 밧모섬에서 한 구십오 년경, 구십육 년경에 기록됐다고 그러죠. 기원 후. 그러니까 그때는 로마 제국 가운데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로마 제국일 거다. 이렇게 해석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럼 이천 년이 지난, 약 이천 년 가까이 지난 오늘날은 과연 그 적그리스도가 누구냐? 저는 그 말씀을 이렇게 쭉 보면서요, 정말 닮은 게 있어요. 내가, 여러분도 한번 가서 보세요. 제가 일부러 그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 한번 보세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산상설교에서 두 주인 얘기를 합니다. 두 주인. 두 주인 할 때 두 주인을 어떤 사람은, 그러니까 오늘 똑같은 거예요. 바알 선지자하고 아세라 선지자, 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느냐, 하나님 섬기느냐, 똑같은 얘기입니다. 두 주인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두 주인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하고 뭔지 아세요? 재물입니다. 재물이에요. 적그리스도가 뭐냐? 네. 여러분, 하나님하고 너무 닮았어요. 그 바다에서 온 짐, 나오는 짐승이 머리가요, 열 개가 있대요. 그, 아, 저, 저, 뭐, 저기, 뿔이, 뿔이 열 개가 있대요. 뿔이. 그리고 머리가 일곱 개 있대요. 그리고 열, 그 뿔에 면류관이 다 있대요. 여러분, 그 다 칠이라고 하는 숫자, 십이라고 하는 숫자는 다 이 요한계시록의 이 숫자에 대한 얘기가 참 많아요. 근데 이게 다 뭘 얘기를 하냐면 완전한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주 그냥 기가 막힌 완전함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면류관도 있고요, 뿔도 있고요, 머리가 일곱이야. 누구랑 비슷하냐면 하나님하고 너무 비슷해요. 하나님의 모습하고 너무 비슷한 모습이에요. 두 주인 얘기를 했다고 그랬어요. 예. 근데 요게 뭐냐? 요게 뭐냐면 거의 비슷하고요. 요 모양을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모양으로 이야기를 하면 동물의 예를 들어서 모양을 얘기를 해줘요. 하나는 표범 같대요. 모양이 표범 같대. 여러분, 여러분 모양이 표범 같답니다. 굉장히 빠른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화려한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화려하고 빠릅니다. 모양이 표범이니까 모양이 좀 다른 동물하고 이쁘잖아. 쉽게 말하면 화려하죠. 그리고 굉장히 빠릅니다. 그 다음에 발은 곰을 닮았대. 곰. 곰은 뭐예요? 힘이 굉장히 센 걸 얘기를 합니다. 힘이 아주 셉니다. 그 다음에 사자를 닮았대요. 입은 사자를 닮았대요. 사자는 아주 무섭습니다. 입을 딱 벌리고 으악 하면 무섭습니다.
저는 이 모습을 이렇게 하면서요, 뭐를 닮았냐면 돈의 모양하고 너무나 똑같아요. 적그리스도 뭐냐? 돈의 논리입니다. 적그리스도가 뭐냐? 돈의 논리에 빠져서는 자본의 잘못된 단점입니다. 자본이라고 하는 것에 잘못된 논리에 빠져서 사는 사람들. 결국 돈이에요, 적그리스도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요한계시록 십삼 장을 읽어보시고 다르게 해석해도 좋아요. 예. 왜냐하면 그 요한계시록의 해석은 너무나 무궁무진하니까 뭐 어떤 사람은 그 적그리스도를 로마 교황이라고, 교황이라고 해석하는 분들도 있, 있더라, 있더라고요. 예. 예. 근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로마 교황은 아니에요. 뭐 캐톨릭도 아니에요. 예. 근데 가만히 이 말씀을 묵상해 보니까 너무 똑같아요. 뭐하고? 예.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다 지금 뭐에 다 지금 사로잡혀 살아가고 있느냐? 돈이에요, 돈. 잘 생각해 보세요. 돈에, 여러분 돈이 얼마나 힘이 셉니까? 굉장히 세죠. 그리고 화려합니다. 표범처럼 아주 겉모양이 너무 화려해요. 그리고 여러분 아주 무섭습니다. 돈이라고 하는 게 진짜 무섭습니다. 여러분 사람 막 죽입니다. 돈. 예. 그거랑 너무 닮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모습하고 너무 똑같다니까. 예. 그 모습이 너무 똑같아요. 돈의 이 힘이라고 하는 게 하나님의 힘하고 너무 비슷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두 주인을 얘기할 때 하나님과 재물을 얘기할 정도로 하나님 벌써 아신 거죠. 주님은 벌써 아신 거죠. 근데 이천 년이, 이천구백 년 전이나 이천 년, 이천구백 년이 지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나 다 그 논리에 우리가 빠져 사는 거예요. 다 그 돈의 논리에, 잘못된 돈의 논리입니다. 돈 필요하죠. 살아가는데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이거에, 이것이 하나님보다 우뚝 서는 거야. 머뭇머뭇거리다가 이게 어 이쪽이다. 이렇게 되면 이 돈의 논리에 우리가 사로잡히면 다 말 그대로 허탕질 하는 거예요. 그걸로 사람 죽이는 거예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돈이라고 하는 게. 사람들 여러분 지금 전쟁도 다 이게 돈의 논리 아닙니까? 돈이 많으니까 이스라엘이 가자를 그렇게 때려 부셔도, 예, 뭐 힘이 없으니까, 그 돈이 없으니까 뭐 무기도 뭐, 저, 뭐 사지, 사지도 못하고, 예, 다 막아놨잖아요. 예. 여러분 구십 퍼센트가 망가졌대요. 이백삼십만 인구에, 예, 삼십만 정도 빼고 나머지 이백만의 가구들이, 집들이 다 망가졌대요. 다 망가졌대요. 얼마나 비참합니까? 돈이 있었으면, 돈이 있었으면 그 무기라도 저 러시아에서라도 이란에서라도 좀 사와가지고 그냥 같이 맞설 텐데 돈이 없는 거예요. 얼마나 돈이 무섭습니까? 여러분 아마 우리 살아가면서 그런 거 많이 느낄 겁니다. 그죠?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 악의 뭐가 된다? 뿌리가 된다고 그랬습니다. 일만은 모든 엄청나게 많은 겁니다. 엄청난 악입니다. 일만입니다. 말 그대로 만이에요. 천도 아니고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 뭐를 사랑하는 게 돈을 사랑하는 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논리를 한번 잘 들여다보세요. 사탄이 장난질하는 게 영적 전쟁이라는 게 결국 뭐냐면 돈과의 전쟁이에요. 그 속임수에 산돌교회 성도들만이라도 좀, 예? 좀 깨가지고 한번 그걸 잘 보시라니까. 그 논리에 다 지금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다 그 논리에 사로잡혀 있는 거야. 돈 벌어야 돼. 공부해서 돈 벌어야 돼. 돈이야, 돈. 이것만이 네 인생의 성공을 가져다 줄 거야. 말은 그렇게 안 합니다. 말은 그렇게 안 한다니까. 애들한테도 그렇게 안 가르쳐. 그러나 속의 속마음은, 예, 오늘 지금 머뭇머뭇거리는 것처럼 속에는 그 논리가 아니야. 그 안에는 다 그 돈의 논리가 있는 거야. 야, 너 돈 많이 벌어서 떵떵거리며 살아야 돼. 너 공부해서 의사 되는 게 다 뭔지 알아? 돈 버는 거야. 말씀드렸잖아. 피안소, 피부과, 안과, 피안성참, 성형외과. 예. 이런 과들은 다 돈이에요, 돈. 두 배, 세 배가 넘대잖아요. 저 내과나 무슨 뭐 외과 의사보다 돈이 두 배, 세 배가 넘대요. 일 년 연봉이 피부과, 안과, 성형외과는. 예. 어제 우리 딸아이 안과 눈이 좀 저기 해서 안과 갔다 왔는데, 아, 사람들 많더라고요. <laughs> 돈 진짜 많이 벌겠더라고. 의사가 유태인 의사던데, 예. 돈 많이 벌겠더라고. 미국도 뭐 안과가 최고인 것 같아. 예. 그리고 차지가 얼마나 세요. 예. 돈 그 차지하는 게. 예. 병원비 수가가 얼마나 비싸요. 이게 다 그 논리에 지금 사로잡힌. 어제 우연히 시월 이십이일자 피디 수첩을 봤는데요. 류광수의 다락방. 아, 그 다락방 그거는 저 부산 쪽에서 시작했죠. 그거 이십 몇 년 전에부터 문제가 있더니 결국 문제가 있더군요. 근데 그게 보니까 다 보니까 그것도 또 결국에는 돈이야. 아니, 목사가 사억 몇천만짜리, 몇천만, 몇천만 원짜리 벤츠가 왜 필요합니까? 목사가 일억 오천짜리 시계가 왜 필요합니까? 다 돈이에요, 돈. 그 사람 시계만 모은 게 팔억 오천이래. 이게 미친 거 아니에요, 미친 거? 근데 여러분, 그게 다 종교, 거짓 선지자의 모습을 통해서 드러난 게 결국 그거야, 다 보니까. 결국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산돌교회 저쪽 가면요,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 건물을 가졌거든. 눈에 보이는 건물을 가졌거든. 이거 정말 무섭습니다. 이거 정말 휘용들이 사, 사무치면, 몰아치면 우리 교인들 가지고 저거 가지고 머리통 써리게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다 내려놔야 돼. 만약에 그런 지경에 가면 우리 다 약속했어요. 산돌교회 교인들 우리 다 약속했습니다. 그런 지경에 가면 이거 다 팔아가지고 사회단체 기증한다. 우리 다 사인했어요. 저 기획위원들. 잊지 마십시오. 만약에 우리가 그런 상황으로 가면 우리 그거 반드시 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돈이라고 하는 게 이렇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한다. 성령 충만하면. 어제 말씀드렸죠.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러면 육체의 소욕을 뭐한다? 네, 따르지 않게 될 거다. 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네. 왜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되느냐? 이 돈의 논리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거 다른 거 없습니다. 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도 똑같이 믿는다고 하면서 말은 그렇게 안 합니다. 하나님, 아, 쫓죠. 하나님이 더 귀하죠. 그런데 한번 여러분 실상을 보시라니까 여러분의 삶의 상, 상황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십시오. 하나님, 돈의 논리. 제가 누구라고 얘기를 안 하겠는데요. 우리 모두가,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가 이 논리에, 이 돈의 논리에 그냥 여지없이 이거 그냥 이쪽으로 가는 경우들이 사실 정말 많습니다. 네, 잘 보세요, 여러분. 다 그 논리입니다. 목사들 청빙하는 문제도 다 보세요. 작은 교회 안 가려고 그러잖아요. 큰 교회에서 청빙하는 데 가잖아요. 다 거기는 사람들이 몰려요. 그런데 저 시골 저런 그런 곳에 이게 다 무슨 논리예요? 자본의 논리예요. 이게 다 여러분. 예. 가서 고생하는 곳을 가야 되는데 좁은 문으로 가라고 그랬는데 다 이쪽으로 가잖아. 넓은 문으로. 이게 돈의 논리. 교인들 막 수백 명, 수천 명 모인 곳에는 막 이력서가 막 백 통, 이백 통 몰리는데 저 시골 막 저 깡촌 같은데 저 아프리카 교인도 한 두 사람 있는데 누가 갑니까? 이거 다 지금 그 논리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시라고. 이거 이길 수 있는 거는 없어요. 다른 거 없어요. 오직 내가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내 안에 충만하지 않고서는 이 논리에서 우리 여지없이 무너집니다. 네. 여러분, 오늘 엘리야 선지자가 그거 외친 거예요. 바알이냐 아세라냐, 이거 추구하며 갈 거냐, 하나님 따라갈 거냐. 그러면서 진짜 하나님이 누군지를 보여준 거예요. 너희들이 추구하는 그 바알이 진짜 하나님인지, 그 돈이 진짜 재산, 그 소유하는 거 이게 진짜 하나님인지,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인지 한번 보여준 거예요. 근데 보여줬잖아요. 오늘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보여주셨잖아요. 영적 전쟁에서 누가 진짜인지 보여주셨잖아요. 사랑하는 산돌 성도들이요, 지금 우리 자본주의가 극에 달한 사회 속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네.
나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이 땅의 것들로 인해서, 이 땅의 것들로 인해서 자랑하고 만족하고, 여러분 보세요. 죽으면 지금 이게 돈의 논리 이런 거 다 의미 없다니까요. 김수미 씨, 나 며칠 동안 김수미 씨 묵상했어요. 예. 돌아가신 그 일용 엄마 김수미 씨, 별, 부, 불과 이 주 전, 전만 해도요, 사람들하고 전화도 하고 다 했대요. 예. 그 양반 잘 나갔다며. 물론 뭐 며칠, 몇 달 동안 뭐 몸이 좀 안 좋아서 쉬긴 했답니다. 그리고 그분이 죽을 병이 아니에요. 죽을 병, 심각한 무슨 뭐 암 걸리고 그런 것도 아닙니다. 혈당에 그 혈, 혈액 거기에 포도당이 수치가 갑자기 올라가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갑자기 심장마비가 와서 주, 돌아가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살았던 그분이, 화려한 인생을 사셨던 그분이 불과 그냥 금방 장례를 치러버렸더라고. 그래서 다 장례식 그 봤어요. 동영상 있더라고. 그러니까 뭐 그 며느리가 막 따라가면서 막 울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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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고 막 그러고 목사님 나오셔서 막 기도하시고 막 이런 거 다 봤어요. 없어요. 그분이 이 땅에 없어요. 그분의 그 화려했던 그런 모든 것들, 서초동인가 어디 뭐 강남인가 어디 살았다는데 막 부, 부자로 살았겠죠. 그런 것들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라고요. 뭐를 위해서 살... 당연히 그분은 집사님이셨고요. 신앙생활 하셨던 분이고, 저는 그분 구원 받았을 거라고 저는 믿, 믿어요. 그러니까 그분의 인생을 보면서도 우리 그런 걸 보자고요. 그런 걸 보자고요. 뭐가 정말 우리 인생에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고 내 인생을 뭐로 끌어주는 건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네. 거기에 속지 마시고요. 성령 충만해서 영적 전쟁. 여러분, 예수님 들고 나온 거 보세요. 예수님한테 사탄이 들고 나온 거 보세요. 예수님이 누군지 알면서 그 사탄이 들고 나와서 하는 요구하는 게 뭡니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잖아요. 결국 그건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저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갈멜산에서 이제 우리가 올랐고요. 여러분, 이천구백 년 전에 갈멜산에서 우리한테 가르쳐 줬어요. 이 사건을 통해서 엘리야가 그 대신 역할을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를 살아가는 우리 세대를 향해서, 기영아, 바알, 아세라 아니야! 너 왔다 갔다 하지 마! 하나님하고 자꾸 왔다 갔다 하지 마. 그게 거기서 너 행복 줄 거라고 생각하는데 너 그거 아니라니까? 그 물질이 많고 적은 것 때문에 뭐 염려하고 근심하고 그것 때문에 어깨에 힘들어가고 뭐 그것 때문에 뭐 마음 편안하고 그거 아니라니까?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마지막 때를 보세요. 마지막 죽을 때 우리 어떤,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주님이 보여주셨잖아요. 죽을 때 내 영혼을 누구에게? 하나님 아버지에게.
우리 같이 기도해요. 네. 자, 우리 오늘 이 시간 자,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여러분, 머뭇머뭇거리는 가운데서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바알과 아세라 쪽에, 예, 그쪽에다가 내 말은 그렇게 안 했지만 내 삶에서 그런 쪽으로 만약에 그런 그 과거의 모습들이 있었다면, 그리고 여전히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여러분 회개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내 안이 더러운데 거룩한 성령이 역사할 수가 없습니다. 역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 이 시간 주님 앞에 그랬던 우리들의 모습이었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시간 진정으로 회개합시다. 하나님, 제가 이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예. 하나님의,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돈의 문제가, 돈의 논리가 치고 들어왔을 때 그 하나님의 섬기는 일을 그냥 개떡처럼 취급했습니다. 예. 그리고 돈의 논리를 따라서 내가 갔습니다. 만약에 그런 과거의 삶 속에 있었다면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회개합시다. 그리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 자녀들도 또한 그렇게 가리키려고 하는 그런 마음과 의지가 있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 앞에 회개합시다. 여러분 잘 보시라니까요. 사람의 생명과 과정과 죽음 같은 걸 한번 보세요. 뭐가 정말 중요한가? 사탄이 지금 그 짓거리 하는 겁니다. 종교라고 하는 걸 통해서 그 짓거리 하고 있고요. 기독교라고 하는 걸 통해서, 교회라고 하는 곳을 통해서도 그 짓거리를 하는 겁니다. 다락방 그 증거 아닙니까? 네. 여러분, 우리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혹시나 그런 모습이 있었다면 우리 하나님 앞에 회개합시다. 그리고요, 우리 산돌 교회적으로도 맞습니다. 우리 교회적으로도 건물 늘 말씀드립니다. 의미 없습니다. 건물 의미 없습니다. 뭐 저게 뭐, 뭐 백오십만 불에 우리가 샀지만 뭐 지금 뭐 두 배, 세 배가 올랐다? 아무런 의미 없습니다. 정말 의미 없습니다. 예. 혹시나 그걸로 인해서 두렵습니다. 사탄이 마귀 새끼가 와가지고 장난질할까 봐 두렵습니다. 그거 가지고 우리 교인들 막 분열시킬지. 예. 여러분, 우리 앞으로도 그렇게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치고요. 이거 다 하나님 앞에, 예, 하나님 거고 우리가 건드려서는 안 되고 하나님 앞에, 예, 이, 이런 모든 과정들이 있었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 하나님 앞에 회개합시다. 예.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혹시나 물질 가지고도, 예, 여러분 자녀들과에서 부부간에 그걸로 인해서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그것 때문에 부부 싸움하고 물질 문제 때문에, 예, 여러분 그것 또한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예, 주님 앞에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함께 한 사, 오 분 정도 같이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뭐 소리를 내서 기도하셔도 좋고 조용히 해도 좋고, 예, 여러분 가정에서도 이곳에서 우리 같이 함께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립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본의 논리, 예, 이 세상의 물질의 논리, 재산의 논리, 하나님 그것이 마치 화려해 보이고 표범처럼 힘이 세고 무섭고 하나님, 하나님 닮은 모습으로 우리에게 많이 많이 다가왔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우리가 그거 가지려고 노력했고 그것 때문에 마음 상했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마음속에 정말 어떤 그 걱정도 했고 두려움도 가졌고 염려도 했고.